서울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. 구 번 임로, 십 번 라온티모스, 십일 있다면 그리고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십일 번 학산 다크호스까지 이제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진입합니다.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사 번 그대만 있다면 씨씨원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그대만 있다면이 엘도라도 놀부가 단독 이 위, 사 번, 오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구 번 조제로 기수와 함께하는 구 번 임로가 추격합니다. 선두는 사 번 그대만 있다면 여유 있습니다. 이 위권과의 거리차 크게 벌리는 사 번 그대만 있다면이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고 그 뒤를 오 번, 구 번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서울 십 경주.